안녕하세요. 오늘은 LA 갈비 먹는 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. 자, LA 갈비. 방금 구운 LA 갈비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먹기 힘들 때, 자, 이렇게 보면 뼈가 있어요. 뼈를 이렇게 빼면, 뿅! 뿅! 뼈가 빠져요. 자, 그러면 또 여기 또 가운데 뼈를 뿅! 뿅! 빠졌죠? 마지막까지 뿅! 뿅! 빠졌습니다. 배트맨. 자, 이 LA 갈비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한입 먹방 한방에 보내보겠습니다. 찐마니 유튜브 찐마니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맛있어. 밥. 끝! <laughs> 좋아요, 구독 부탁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수염을 좀 깎았어요. 그전엔 좀 너무 지저분했는데 수염을 깎았습니다. 열심히 해서 더 멋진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찐마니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